안녕하십니까. 신랑 장기호 대건 안드레아의 아버지 장태수 베드로,
엄마 이안나 안나입니다.
먼저 축복된 오늘을 허락해 주신 우리 주 예수님과 좋으신 성모 어머님께 감사와 찬미 영광 드립니다.
저희가 살고 있는 시드니는 현재 4달 가까이 락다운 중이어서 이렇게밖에 인사를 드리지 못하는 죄송한 마음 여러분께 드립니다.
소중한 주말 시간에 특히 코로나 팬데믹의 어려움 중에 저희 아이들의 혼배 성사를 축복해 주시기 위해 참석하신 친척분들과 하객 여러분께 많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또한 저의 영원한 친구 전승진 필리포 신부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멋지게 무르익어 가시는 신부님, 이 은혜를 다 갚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신부의 영육간의 건강을 위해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돈 네 분께도 감사 말씀드립니다. 사돈 네 분을 만나뵌 지 거의 2년이 되어갑니다. 그때 이곳을 방문해 주셔서 두 가족이 함께한 시간 덕분에 지은이와 기호의 미래를 더욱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지은이는 너무 예쁘고 현명하고 이렇게 축복된 새 가족을 맞을 수 있음은 두 분께서 정성을 다하여 길러주시고 지혜롭게 성장할 수 있도록 가르침을 주셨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두 분 노고에 깊은 감사와 존경의 마음 드립니다.
곱고 따뜻한 심성을 가진 엘리자벳은 자다가도 감사기도를 드리게 하는 저희의 큰 기쁨입니다. 마땅히 오늘을 위해 저희가 함께 수고를 했어야 하는데 두 분이 얼마나 애쓰셨을까요? 이 죄송한 마음 너그러이 받아주십시오.
그리고 부족한 자식이지만 저희 기호도 잘 부탁드립니다. 부족한 부분 사랑으로 가르쳐 주시고 믿음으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주님 앞에서 축복된 혼배성사를 받는 사랑하는 지은이와 내 아들 기호에게 축하의 말을 하고 싶습니다. 한 사람을 사랑하고 또 그 사람과 가정을 이룬다는 것은 얼마나 기적 같은 일인지 모르겠다. 너희가 사랑으로 이루는 가정 너무나 기쁘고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복한다.
서로 사랑하는 마음, 서로에 대한 수고와 배려라는 거, 매일의 인내라는 거 잊지 않고 제일로 좋은 친구로 이 힘든 세상 서로의 빛이 되고 위로가 되어주길 소망한다. 기호야, 해피 와이프는 해피 라이프로 연결된다는 거 항상 잊지 마. 너희 행복한 가정에 엄마 아빠 절대 누가 되지 않을 것을 오늘 서약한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과 또 오시지는 못하지만 마음으로 축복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인사드리는 것이 도리이지만 그렇게 못하는 저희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안전과 건강 또 주님의 평화가 늘 함께이시길 저희 부부 항상 기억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